안녕하십니까. 유현사주 어, 팔자 특강 강사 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갑오일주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십이 세 어, 남명사주 하나 사주를 어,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오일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간의 갑이라고 하는 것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 중에서 제일 어, 첫 글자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시작과 출발을 의미합니다. 어, 항상 그 가, 갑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시작하려는 그 의욕을 갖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역사에 그 항상 그 선두 주자에 있기 때문에 그 리더십이 있고 어, 역사를 창조하는 그 창의력이라든지 어, 두뇌회전이라든지 그런 게 명석하기 때문에 어, 인물로는 큰 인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성직자, 뭐 정치가, 어, 교육가 이런 어, 쪽에 어, 종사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갑이라고 하는 것은 곡직격이라고, 곡직격이라고 해서 뻗어 올라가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음, 향상심, 항상 그 과욕이 넘치면 우리가 뭐든지 욕심을 부리면, 어, 실패를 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갑은 또, 어, 오장의, 어, 간에 속하는 거고 그 욕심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목이 있는 분들은, 그 갑목이나 을목에 계신 분들은 욕심이 있고, 어, 너무 지나치게, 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항상, 어, 일을 그르칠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또, 어, 유념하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지지에 그 오화를 깔았습니다. 그 오화라고 하는 것은 그 지지 열두, 어, 지지 중에서 제일, 어, 기운이, 어, 셀 것 같지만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큰 짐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운이 우리가 여러 가지로 강한 기운을 갖고 있어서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 십이 지지 중에서 제일 기운이 약한 것이 오화 말띠입니다. 그래서 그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그 갑오일주에서 그 여, 여명이 만약에 갑오일주라 그러면은, 어, 그 오화를 가졌기 때문에 그 암장에는 또, 어, 정화 기토가 있지 않습니까? 그 오화의 기운을 살펴보면, 살펴서 보면은 그 정화라고 하는 것은 그 작은 촛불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감정이, 어, 감정, 어, 감정의 이렇게 분위기에, 어, 휩싸이고 그 연약하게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은 그 이성교제라든지 그 남자 관계에서 이렇게, 어, 소개가 들어왔을 때, 소개가 들어왔을 때 그 분위기에 휩싸, 휩싸여 가지고 그 이성교제를 할 경우에 남자가 원하는 대로 뭐 돈을 달라 그러면은 뭐 돈을 줄 수 있고, 왜냐하면은, 어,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그 상대방한테 휘둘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그렇다 보면은 뭐 이렇게 좀 어려운 그 상황까지 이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갑오일주가 여명이라 그러면은 결혼했다고 하시면은 그 이성 문제로 인해서 곤란한 일이 있어가지고 또 피치 못하게 이혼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성 문제를 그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갑오일주에서 그 지지에 오를 깔았기 때문에 목생화로 해가지고 상관이 되지 않습니까? 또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의, 재물의 기초가 되는과 동시에 그 법을 어기고 그 자유분방하고, 어, 임기응변에 능하고 간섭받기를 싫어하고 그 두뇌가 명석합니다. 그 전략적인 그런 사고가 있기 때문에 어, 또 자기가 또 자기께 속아서 넘어가는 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오일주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일단 재물복은 좋고 또 암장에 기토와 정화가 있기 때문에 식신생재로 흐르기 때문에, 어, 재물복이, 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오일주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칠판에 써 있는 것처럼 이십이 세 남명사주 하나 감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경진년 계미월 갑술일 을해시에 태어난 이십이 세 남명사주를, 어, 풀이하겠습니다. 일단, 어, 그 천간을 보게 되면은 그 지금 음, 연, 연주와 월주가 이렇게 음양이 교차가 됩니다. 어, 양이면서 또 계미는 음이면서 또 갑술은 양이면서, 어, 을해는 또 음에 해당합니다. 그러면은 무슨 일을, 어, 펼쳤다가 또, 또 시들시들했다가 또 무슨 일을 또 막 이렇게 추진을 하면서 또 이렇게 소극적이, 에, 되고, 그러니까 말년에 갈수록, 어, 좀 소극적으로 기운이, 어, 변하는 그, 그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로, 어, 봐서는, 어, 양음 양음이기 때문에 초, 초년에는 적극적이었다가 말년에는 또 소극적으로 가는, 어, 그런 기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경진 괴강백호가 됩니다. 그리고 또 갑술일주도 그 백호살이 됩니다. 이렇게 사주에, 어, 백호살이나 경진 괴강살이 이렇게 두 개가 중복이 되면은 이거는, 어, 규격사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상류사회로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진, 경진 연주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괴강백호살이라고 그래서 이게 제일 기운이 강합니다. 항상 두령격이고, 어, 아나무인이고, 어, 피를 보는 듯한 시비 다툼이고 항상 적극적인, 어, 그런 기운에 있습니다. 아주 강한 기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월주를 보게 되면은, 어, 계미입니다. 어, 계수와, 어, 미토는 음양의 조화가 있고 비에 젖은 양으로 그 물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해석되어지면은 이게, 어, 음과 양이 이렇게 잘 조화가 됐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할 때 일이 잘 풀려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갑술, 어, 일주, 일주와, 어, 을의 시가 되는데 여기서 신약사주, 신강사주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 월지를 보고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목금토로 해가지고 이렇게 진토, 미토, 술토 이렇게, 어, 이게, 어, 고지가 이렇게 세 개씩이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그 제다신약으로, 어, 보기 쉽지만은 이 사주에서는, 어, 암장을 보게 되면은 진 속에 을목이 있고 미중에 을목이 있고 해중에 갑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갑목이, 갑목이 있고 이렇게 을목과, 어, 목화가 이렇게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기세가 신약에서 신강으로, 예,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제다신약으로 보지 않고, 어, 좀 더 깊숙이 암장을 들여다보면은 을목이 있기 때문에, 어, 나무가 있기 때문에 신강사주로, 어, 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주는 그 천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을경합으로 해서 이게 금극목으로 해서 관이지 않습니까? 이 관이, 어, 묶여 있습니다. 이 관이 묶였다는 거는 이 관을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수생목으로 해서 인수가 되지 않습니까? 계수는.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으로 해서 관인상생격으로 이 사주가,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조후로 볼 때는 월지에 미토가 있기 때문에 이게 따뜻한, 어, 여름이지 않습니까? 유월의 여름이기 때문에, 어, 용신인, 어, 금수로 흐르는 게 좋습니다. 대운을 살펴보면은 이 팔대운으로 흐르고 있는데, 어, 신유술 해자축으로 해서, 어, 미토가 여름이기 때문에 가을 겨울로, 어, 잘 흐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팔대운에서는 이 갑신에서는, 어, 지지의 신진수로 흐르고, 어, 갑목은 비견이 되기 때문에, 어, 자기, 어, 세력이, 어, 비, 그러니까는 약한데 또 도와주는 협조자도 있고 해서, 어, 좋고, 그 다음에 을유대운에 가서는 유진금이 됩니다. 어, 금이 되고, 어, 금이 되기 때문에 이게 토가 많기 때문에 토생금으로 설기를 했기 때문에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대운으로 가게 되면은 병술대운에 갑니다. 병실대운, 병실, 병술대운에서는 천간에 병화는, 어, 오행학적으로 이 병화가 있으니까 음양의 조화가 맞고, 수, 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지의 술토는 미술, 어, 미술 그 삼형살이 되고, 어, 술토와 술토 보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병화, 병술에 이, 있어서는, 병화에 있어서는 운이, 어, 좋다고 볼 수 있고, 그 삼십팔 대운 정해 대운에서는, 어, 천간에서는 정계충이 됩니다. 그리고 그 해수는 또 그 해미 목이 되면서 목국이 되면서 이 사주가, 어, 이십이 세 남명사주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은 우리가, 어, 여자운을 볼 때는 재운이 와야지만 그 여자운이 좋다고 결혼운을 볼 수 있는데, 이십팔 대운에서 술토는 목국토로 해서 재운이 되지만은 술미 이게 삼형살이 되고 술, 술토가 이렇게, 어, 일지하고 보금이 되기 때문에 이게 여자운이, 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팔 대운으로 가서 해미 목으로 돼가지고 이게, 어, 합이 되면서, 어, 어, 합이, 어, 되고 그 다음에 그 정계충이 되지만은 이때 그 결혼할 운이, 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대운으로 가서 무자대운으로, 어, 가게 되면은 천간의 계수와, 어, 천간의 무토가 무계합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수가 왔습니다. 어, 조후가 미토이기 때문에 자수가 오면은 조후적으로 잘 맞기 때문에 이때는, 어, 일생일대의 그 최고의, 어, 기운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기축 대운으로 가서는 오십팔 대운으로 가게 되면은, 어, 기토는 천간에 갑계합 토를 이루고 있습니다. 토가 변했습니다. 갑이. 그 다음에 이제 축이라고 하는 것은 지지에, 어, 이렇게 미토와, 그러니까 진토와 미토와 술토와 이게 축토가 이렇게 사고가 진술축미가 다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어, 어, 동서남북으로 이 기운이 다 이렇게 고지가 흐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건강운이든지 모든 일에 있어서 다 원만히 잘, 어, 풀리는 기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축토가 기축이 예, 와서는 또 천간에 이게 갑기합 토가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일주가 이게 토로 변했기 때문에 같은 지지에 이렇게, 이렇게 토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토로 변하면은 세력이 비견겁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세력이, 어, 자기를 도와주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대운과 그 오십팔 대운이 일생일대의 최고의 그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 목화가 병인데, 어, 이렇게 인묘진으로 해가지고, 어, 대운이 흘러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목극토로 해가지고, 어, 병을, 어, 임, 인묘가, 어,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이 육십팔 대운으로 인묘로 흘-, 흘러도 이, 이, 이 사주는, 어, 운이, 어, 좋다고, 어, 말씀드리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을유대운과, 어, 신축대운을 놓고 봤을 때 천간은 이제 천간끼리 보고 지지는 지지끼리 보는데, 이 대운과 세운에서 금극목으로 해서, 어, 이렇게 충이 되고, 또 지지에서는, 어, 유, 어, 유축 금으로 해서 금국이 이제 형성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금극목으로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좋지 않다고 생각하겠지만, 뭐 이렇게 전면, 어, 북면을 전환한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지지가 합을 이뤘기 때문에, 어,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이렇게 지지에서 합은 좋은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을유대운에서는 우리가 이제 을목을 천간에 놓고 봤을 때는 이렇게 비견겁이 예, 들어오고 을경합이 이렇게, 어, 묶여 있다가 을이 들어오면 이게 풀립니다. 그래서 이제 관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금은 또 금극목으로 해가지고 또 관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명사주에서 이제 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 직장을 얘기하고, 어, 또 이럴 때는 또 인수로 해가지고 금생수로 해가지고 인수를 도와주는 거니까 공부도, 어, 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축년에 들어와서는 을신충으로 해서 이렇게 충을 당하고 있지만은 지지에 그, 진토와 미토와 술토와 축토, 그러니까는 사고가 다 진술칭미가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어, 그 동서남북으로 다, 어, 기운이 잘 흐르기 때문에 또, 어, 운이, 어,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오일주와, 어, 남명사주 하나를, 어, 감명해 보았습니다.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